펫 뽑기 무료 배터리 약 2000개 있습니다. 일단 포세이돈 20렙은 확정 지원 모습이고요. 파티켓까지 한번 20렙 도전, 20, 20 한번 화끈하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켓 팡팡 터져라. 20, 20 두 가자. 저는 상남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10회 뽑기 간보기 이런 거 얄짤 없습니다. 오늘은 그냥 되는 날이에요. 그냥 누르면 나옵니다. 누르면 나와요. 근데 하지만 한 번은 재물 줘야죠. 아니 그렇습니까? 그렇죠. <laughs> 말하고 바로 태세 전환해버리기 들어가고요. 자, 지금! 지금입니다. 지금. 자, 100뽑 갔어요. 자, 지금 수비님 두 손 모아서 기도하고 있겠는데요. 아, 자, 연습게임, 연습게임. 자, 상자에서 먹여드린 게 300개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갑니다. 자, 한 번 더 갑니다. 자, 한 번, 한 번 더! 아! 갑니다. 이분 똥손인가요 하시는데, no no no, 절대 아니란 말씀드리면서 제가 갑니다. 자, 아직까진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다 상자에서 나온 것들로 하고 있는 거라 일단 재물 바칩니다. 재물도 줘야지 이게 너무 큰 기대를 바라면 안 돼요. 자, 저희의 시작은 배터리 2000개 남았을 때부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2000개 되기 전에 하나만 먹고 가겠습니다. 하나만. 하나만 먹고 갈게요. 자, 4발 남았습니다. 하나만 먹고 갈게요. 욕심 안 부리고 일단 포세이돈 20렙 찍고 시작합니다. 자, 수비님 미리 축하드려요. 예. 자, 미리 축하드립니다. 자, 미리 축하드립니다. 자, 아, 나옵니다. 여러분들 나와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떴어요, 이제. 자, 여기까지 재물이고요. 지금부터 본편입니다, 여러분들. 본편 시작합니다. 떴다. 큰일 났다. 사고 쳤다. 하리 또 사고 쳤다. 가자, 이 슛! 자, 갑니다. 여기서 안 떠도 됩니다. 이거 속이 중요해요. 속이! 이거거든! 바로 let's go! 포세이돈 20렙 찍어버립니다, 여러분들. 가자! 이거거든요. 이겁니다. 자, 바로 이어서 한 방 더 먹습니다. 한 번 더 먹어요. 저는 3번 연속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파티켓 6개. 파티켓 6개! 아, 오케이, 타임. 오케이, 타임. 자, 어려움으로 갑니다, 여러분들. 방금 거기 운 다 썼고요. 자, 바로 들어가자. 바로 들어가자. 자, 이번에 파티켓 2마리 동시에 뜹니다, 여러분들. 파티켓 두 가자. 으이! 아, 아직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자, 포세이돈 잠깐 들어가 있어. 자, 갑니다. 갑니다. 아, 이 핑크색 상자가 하나도 안 보여요, 이거. 한 번쯤 보여줄 때가 됐는데. 오! 이거거든요! 딱 파티켓 뽑아 주잖아요! 자, 이거예요, 이거. 자, 파리투나잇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한 마리 뽑았고. 자, 5마리 남았어요. 5마리. 단 5마리. 단 5마리. 앞으로 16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단 5개. 자, 갑니다. 슈! 예? 이분 물개인가요? 무슨 말씀이세요? 물개라뇨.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헤이, 헤이, 헤이! 아!
아, 너무 아쉽고요. 걔는 맞는 것 같은데, 예? 예? 자, 괜찮아요. 여기서 두 개 뽑으면 됩니다. 두 개 뽑으면서 갑니다. 두 개. 두 개 뽑습니다. 두 개. 자, 드디어 나올 때가 됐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노멀로 변경해 보도록 할게요. 노멀에서 끝장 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좋아요 딱 100개 됐거든요. 느낌 왔습니다. 100개 됐을 때 100뽑. 100개 됐을 때 100뽑. 느낌 좋아요. 여기서 분명히 뭐 하나 뜬다. 떴다. 예? 아, 자, 바로 갑니다. 이런 거에 연연하면 안 돼요. 떠난 거에 연연해야 하면 안 됩니다. 이거 다 일반 떴어요. 이거는 무조건 먹었다는 징조거든요. 예? 아니, 여러분 노멀 안 되잖아요. 제가 안 된다 했잖아. 이거는 수빈님 저 때문이 아니고 저분들 덕분에 200개 날린 겁니다. 이건 제 탓이 아니에요. 방금 거는 제 탓이 아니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laughs> 자, 갑니다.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일단은 여러분들 일단 10뽑으로 작전상 후퇴 들어갑니다. 지금 느낌이 안 왔어요. 딱 필이 올 때 제가 아까 상자깡 했을 때 봤죠, 여러분들? 10뽑. 이게 거의 신상자 돌린다라는 느낌입니다. 성일님 어서오세요. 자, 신상자 돌리다가, 자, 오늘 보라색 빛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 이거? 자, 지금입니다, 여러분들. 보라색 상자. 자, 보라색 상자 갑니다. 핑크! 아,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습니다. 아, 아직 괜찮습니다. 아직 절반 이상 남았고, 아직 괜찮습니다. 자, 이제 절반 남았고요. 띠드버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이라도 멈춰 하시는데 아닙니다. 지금 절반 남았어요. 절반. 여러분들 절반 남았어요. 절반. 괜찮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갑니다. 떴다. 떴다. 너님이 나와있다. 너님이 나와있다. 떴습니다, 여러분들. 자, 감사합니다. 하리클라스! 땅! 자, 바로 갑니다. 박수. 오! 여러분들 보이나요? 보이나요? 아, 한 칸만 옮겨줘! 안 돼! 우리의 보라빛 상자가! 아, 우리의 핑크 상자가. <laughs> 자, 괜찮습니다. 아직 7번 남았어요. 아직 7번 남았습니다. 괜찮아요. 두 개 뜰 타이밍 됐습니다. 진짜 두 개 뜰 타이밍 됐어요. 자, 두 개 뜰 타이밍 됐습니다. 아, 이거 진짜 안 되겠네. 안 되겠다. 자, 다시 지옥으로 갑니다. 아, 이거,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데요, 이거. 자, 일단 빠르게 재물 한번 2, 100뽑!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진짜 오늘 왜 이러죠? 5번. 지금 저희에게 필요한 건 5장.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저희에게 필요한 건 5장. 뽑아야 되는 것도 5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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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동료 드디어 파티켓 하나를 더 먹네요. 와, 진짜 심장 떨렸다. 와, 나 드디어 왔네. 이놈의 기집애, 이놈의 기집애, 이놈의 기집애. 어서와, 어서와. 오래 기다렸잖아. 아우, 정말. 자, 포세이돈은 아들내미고요. 파티켓은 딸내미입니다, 이거. 자, 파티켓 딸내미 뽑습니다. 딸내미 어서와. 딸내미 어서와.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갑니다. 딸내미 한 번 더. 아우! 자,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 지금 3개밖에 못 뽑았지만 정말 적재적소에 딱딱딱 뜨고 있어요. 제가 만약에 포세이돈만 5개, 6개 먹어보고 파티켓을 하나도 먹지 못했다면 수빈님 좋아했겠습니까? 아니죠. 포세이돈 딱 하나 먹고 지금 파티켓 2개 딱딱. 앞으로도 파티켓 딱딱. 보여드립니다. 보여드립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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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켓! 딸내미 어서와! 보셨죠, 여러분들? 이게 하리클라스. 자, 여러분들, 저 의심하신 분들 의심하지 맙시다. 아직 4발 남았습니다. 4발 안에 3개만 더 먹어주면 된다는 부분이에요. 자, 다들 10뽑, 10뽑 하시는데 아니요. 10뽑에서 쓸 운 다 썼기 때문에 이제 100뽑에서 나올 차례입니다. 100뽑이에요. 자, 아, 이거 뜬 줄 알았는데 한 칸 더 가서 뜬 줄 알았는데. 자, 곱게 10뽑으로 갑시다, 여러분들. 안 나오면 굽힐 줄도 알아야 돼요, 사람이. 예, 너무 자존심 부리다가 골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 안 될 땐 인정하고 돌아설 줄 아는 것도 용기 있는 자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10뽑의 날인 것 같네요. 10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2200개 시작했습니다. 2200개. 2200개 시작했고 현재 4개 뽑았어요. 2200개로 현재 2000개 썼고 4개 뽑은 상황입니다. 아직 270개 남았고요. 자, <laughs> 이분 태세전환이 우디르급인데요 하시는데 원래 인생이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원래 인생이. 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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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다! 그렇지, 딱 걸렸다! 아, 아들내미가 나왔네. 하지만 괜찮다라는 거. 하지만 괜찮습니다. 자, 아들내미가 나왔지만 2200개 기대값 6.6개라고 하시는데 현재 5개 뽑았어요. 자, 좋아. 안 나오는 것보단 낫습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안 나오는 것보단 요게 맞습니다. 자, 10회 뽑기. 10회 뽑기. 자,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나의 100뽑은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자, 여기서. 증명하는 거야. 증명하는 거야. 이! 또! 아, 근데 아들내미. 아, 근데 괜찮아요. 근데 이거 21렙까지 찍을 수 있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6개는 먹어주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7개 먹었나요, 지금? 3개, 3개, 6개 먹었네요, 6개. 6개 뽑았어요, 6개. 현재 6개 뽑았습니다. 3개, 3개. 지금 6개 뽑았고요. 자, 7개 대박이네 하시는데 투유님, that's right. 정말 잘 보신 겁니다. 여기 100뽑에서 한 번 더 딱 뽑고 7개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딸내미 한 번 더 받고. 자, 마지막 100뽑 결과는요? 3개, 1개! 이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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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